네, 안녕하세요. 넹찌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광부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끝으로 광부템 영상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늦어져 버렸는데요. 술 숙취, 술 숙취, 술 숙취를 반복하다 보니 일주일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메이플과 유튜브를 잠시 못하게 됐었는데요. 좀 상태가 괜찮아지고 나서 지난번 영상을 봤는데 반응이 아주 핫하더라고요. 아, 화면을 잘못 가져왔네. 아주 핫하더라고요. 지난번 광부템 순서 영상의 댓글을 보니 어떤 템을 먼저 맞추라는 자세한 순서가 없다고 아쉬워하는 글이 많았습니다. 일단 설명이 부족했던 점 사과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광부템 순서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순서에 대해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세에 맞거나 싸게 나온 매물이 먼저라는 점입니다. 드메템은 가장 먼저 구매하게 되는 귀걸이를 제외하고 보면 반지, 얼장, 눈장, 펜던트가 있는데요. 템마다 각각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싼 부위부터 차례로 맞추는 게 일방적이지만 좋은 매물인데 시세보다 싸게 나온 템이 있다면 그 템을 먼저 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저거 먼저 정해놓기보다는 스스로가 각 매물의 시세를 알고 싸게 나온 템을 먼저 가져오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아직까지 드메템을 맞추는 과정인데요. 매물도 잘 안 올라올 뿐더러 올라오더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기에 아직까지도 대기 중입니다. 이렇게 계속 돈은 못쓰고 모으기만 하다보니 어느새 이렇게 쌓여버렸네요. 드메템 시세가 3, 4개월 전보다 10억가량 올랐기에 지금 이 가격에 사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 경매장에 들어가서 적당한 매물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무튼 반지, 펜던트, 얼장, 눈장 중에서 시세에 맞거나 싼 걸 먼저 맞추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영상에 대한 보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부터 드메템들의 시세와 어떤 템으로 맞출지, 그리고 다 맞추면 과연 얼마가 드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반지입니다. 반지에는 마이스터링, 마이스터 올마이터링, 이모탈링을 보통 광부템으로 쓰는데요. 마이링은 스타포스를 높게 달 수 있고 비교적 저렴합니다. 마이스터 올마이티링은 스타포스를 5밖에 못 올리지만 이 반지도 다른 반지에 비해 저렴해서 좋습니다. 이 외에도 이터널링, 실블링, 연금술사 반지, 올마이티링이 있는데요. 연금술사 반지와 올마이티링은 잠재가 10%밖에 안 붙지만 그만큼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또한 연금술사 반지는 무교템이기에 부캐들과 돌려쓰기 좋아 쪼렙템으로도 자주 사용합니다. 실블링은 한번 끼면 교불템이 돼버리기에 나중에 회수가 안되는 특징이 있고요. 이모탈링과 이터널링은 세트 효과가 있기에 세트로 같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반지는 마이스터링, 마이스터 올마이티링, 이모탈링 또는 이터널링 세트입니다. 마이스터링은 스타포스를 달 수 있어 수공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고, 마이스터 올마이티링은 다른 반지류보다 가격이 저렴하기에 좋습니다. 이모탈링이나 이터널링은 세트 효과가 붙어있어서 수공을 약간이나마 올려주기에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귀걸이는 하프 이어링과 마이스터 이어링이 있는데요. 하프 이어링은 골드애플에서 레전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른 템에 비해서 가격이 매우 싼 편입니다. 하프 이어링 두 줄 가격이 다른 부위의 한 줄 가격과 비슷한데요. 때문에 초반에 맞추는 걸 추천하는 템입니다. 마이스터 이어링은 스타포스와 추업이 있어서 수공을 높이기 좋은 템인데요. 가엣이 붙어있기는 하지만 섀도우와 같이 사출기가 중요한 직업이라면 마이스터 이어링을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얼장인데요. 얼장은 직업별로 마이스터 심볼이 있습니다. 이 템도 하프 이어링과 같이 다른 템보다 시세가 낮은 편이라 초반에 맞추기 좋습니다. 시세는 직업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눈장식에는 여러가지 템이 있는데요. 금이간 안경, 미카엘라 안경, 쿨서머 물안경, 여행자의 윙글래스, 미카엘라의 새안경, 미카엘의 새안경, 사이클롭스 아이 등이 있습니다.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요. 렙제가 75 아래인 금이간 안경, 미카엘의 안경, 쿨서머 물안경, 여행자의 윙글래스 이 네가지 아이템은 잠재가 15%밖에 안 붙기에 좀 애매한 템입니다. 잠재 때문에 가격은 좀 낮지만 15%라는 애매한 점 때문에 보통은 매액보다는 드랍 잠재를 사용합니다. 미카엘라의 새안경, 미카엘의 새안경, 사이클롭스 아이는 평범하게 20%의 잠재가 붙는데요. 당연히 가격이 15%짜리에 비해 비싼 편입니다. 하지만 드랍 200%, 매액 100%를 목표로 한다면 15%보다는 20%템을 사는 게 좋겠죠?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베어스 펜던트, 혼목, 카혼목, 메커, 도미, 라이징선 펜던트가 있습니다. 베어스 펜던트는 무교템으로 가위 없이 교환 가능하고요. 그렇기에 돌려쓰기에 좋습니다. 그 외 펜던트는 가위로 잘라야 교환 가능한데요. 메커와 도미는 가엣이 애초부터 존재하고 혼목, 카혼목, 라슨펜은 가엣이 있는 템도 있고 없는 템도 있습니다. 가엣이 낮은 템은 그만큼 가격이 싼데요. 가엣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 가격이 꽤 저렴하니 살만한 것 같습니다. 자, 광부템에 대해선 어느정도 알아보았으니 이제 각 유형별 템 세팅입니다. 최소한으로 맞출 수 있는 드랍을 생각해보면 어빌 F그로 10%, 농장 5%, 슬심 14%, 제획비 20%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총 49%의 드랍을 챙길 수 있는데요. 여기서 드랍 20%만 채워도 메소가 확정 드랍되는 66.7%를 넘습니다. 가성비 템셋의 목표는 템드랍 20, 템맥 100인데요. 얼장 드랍 한 줄, 하프 맥 2줄, 마이링 맥 1줄, 마이올 맥 1줄, 혼목 맥 1줄 이렇게 맞추면 템드랍 20, 템맥 100이 됩니다. 총 188억이 드는데요. 가성비형은 외부에서 드랍을 최대한 끌어모아 드랍템 비용을 낮춘 템세팅입니다. gemstone은 어차피 운빨이니 난 메소만 먹을래 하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일반형은 템드랍 200, 템맥 100을 목표로 하는 기본적인 템셋입니다. 템셋을 설명하기 전에 잠깐, 드랍과 매액 옵션이 어떻게 붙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계산하기 편하게 금에 드랍 2줄, 매액 2줄 중 가격이 가장 싼 템으로 통일해서 계산했습니다. 가디언링 드랍 2줄, 버서커링 드랍 2줄, 마이링 드랍 2줄, 마이올링 드랍 2줄, 얼장 드랍 2줄, 하프 매액 2줄, 눈장 매액 1줄, 혼목 매액 1줄, 베어스 펜던트 매액 1줄, 오토스틸 장갑 8% 이렇게 해서 총 680억이 드네요.
템은 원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가액 없는 템을 골랐고 한 줄짜리 템을 몇 개 더 채움으로써 가격을 낮췄습니다. 다음은 메익1킬형 템셋인데요. 이는 섀도우와 같이 사출기가 중요한 직업에게 좋습니다. 잠재를 드랍 두 줄과 주스텝4로 맞추고 메커나 마이스터 이어링과 같이 스타포스와 추업을 달 수 있는 템을 고른 게 특징입니다. 드랍 두 줄 luck 한 줄 반지로 가디언링, 버서커링, 마이링, 마이올링 4개 챙기고 귀걸이는 마이스터 이어링, 얼장은 메익 두 줄 luck 한 줄, 손목 메익 한 줄 luck 두 줄, 메커 메익 한 줄 luck 두 줄, 눈장식 메익 한 줄 luck 두 줄, 이렇게 해서 총 751억이 듭니다. 오토스틸 장갑은 수공을 매우 떨구기에 수공이 중요한 이번 템셋에선 뺐습니다. 요즘 광부템을 보면 거품이 너무 껴있어서 이렇게 주stat을 포함해서 맞추기가 정말 힘든데요. 이런 스텝4 한 줄 한 줄이 사출기 one kill의 영향이 크기에 꼭 스텝4와 같이 맞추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각 템마다 에디의 공 한 줄씩 띄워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건 경매장에 3줄짜리 반지가 올라왔었기에 재미로 만들어본 템셋인데요. 잠재가 3줄일 경우 템은 5개만 맞춰도 되게 좋지만 가격이 미쳤습니다. 반지 이외의 다른 부위는 시스텝에도 찾을 수 없어서 그냥 반지 가격으로 통일했는데요. 그렇게 정확한 수치는 아니니 재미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드랍 2줄 맥 1줄인 가디언링, 버서커링, 마이링, 마이올링 4개와 하퍼 이어링 1개로 템드랍 200, 템맥 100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토스틸 8%까지 해서 총 1136억이 나오네요. 억당 4천이라 치면 440만원이 넘습니다. 오, 맙소사. 입이 자동으로 모아지네요. 광부템 영상은 이걸로 끝입니다. 처음에 가격을 정할 때 현재 매물에 맞출지 시스템의 매물에 맞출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랐다 보니 과거의 시세는 맞지 않을 것 같아 현재 올라온 매물로 가격을 매겼습니다. 본인이 시세를 알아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